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준비됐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이름은?
리찌군.
성별은?
남자.
키는?
187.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3월 25일.
혈액형은?
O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스스들 놀려먹기.
좋아하는 음식은?
젤리.
좋아하는 색깔은?
전통적인 색깔.
좋아하는 노래는?
추억의 애니노래.
좋아하는 애니는?
원피스.
좋아하는 게임은?
생존게임.
싫거나 무서운 건?
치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너희 찌개단.
취미는?
토론하기.
듣기는?
요리하기.
성격은?
지랄 맞지?
MBTI는?
INTJ.
목표는?
먹이업이 되는 거.
이상형은?
딱히 없지.
애교 타임 갑니다.
맨입으로 안 해!
뱅온 인사.
지하.
방종 인사.
이런 찌바.
주로 어떤 방송해?
발로란트.
해보고 싶은 건?
시골살이.
어떤 버튜버고 싶어?
최고 섹시.
팬덤 이름은?
리게단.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리찌군입니다. 킹받는 텐션과 게임 실력으로 종합게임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해요.